네, 이번 곡은, 곡은 썸띵의 Come Back Home입니다. 예, Come Back Home은 일단 일 카포, 일 카포를 끼시고 진행을 합니다. 어, 악보를, 악보는 블로그에 있고요. 악보를 보시면 제가 이제 약간 저만 알아볼 수 있게 표시한 부분이 있어요. 저만, 제가 치려고 만든 악보, 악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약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 Come Back Home은 약간 strum 같은 것들이 커팅이 많아갖고 이 커팅을 어떻게 자세히 표현해 드릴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부분이 제가 좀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약간 미흡하기 때문에 제가 약간 천천히 치는 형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뭐 강좌까지는 아니고 제가 좀 약간 천천히 치는, 예, 그런, 예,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인트로는 굉장히 간단하죠. 거기 보시면 E, B, E, F, B, C, B. 네, 계 이름을 써놨어요. 이제 뭐 미, 시, 미, 파, 그 다음에 이렇게 써놔도 되는데, 네, 영어로 써놨습니다. 자, 자, 미는 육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오 번, B는 오 번 줄 이 번 프렛, 그쵸? 다시 미, 파는 육 번 줄 일 번 프렛, 그 다음에 B. 여기서 B, C, B 왔다 거리, 왔다 갔다 거릴 때는요, B 먼저 치고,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한 번만 치고 세 번 왔다 갔다. 따, 안. 그쵸? 이렇게. 난, 난 지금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걸까? 이런 식이죠. 그러면서 이제 뭐 아현양이랑 같이 화음 넣어서 들어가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거 몇 번만 하시면 되고요. 어, 노래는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이 노래는 노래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 노래하니까 이 박자가 너무 많이 틀어져 갖고 헷갈려서, 예, 반주만 설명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디로 쉬지 않고 하면서 이제 세운군이 치는 strum이 나오죠. 뭐 이런 strum이에요. 둘, 셋. 자, 이런 strum인데요. 일단 약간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충격이었어요. 저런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기타를 친 지 그렇게 오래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곰곰이 보고서 치는 방법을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육 번 줄 베이스더라고요. 그래서 육 번 줄 베이스 영, 그 다음에 칠, 팔, 칠, 오, 영, 칠, 팔, 칠, 오, 영, 칠, 팔, 칠, 오 이렇게 치는데 나머지 줄은 mute. 내가 쳐야 할 육 번 줄만 빼고는 나머지 줄은 mute예요. 그래서 처음에 영을 칠 때는 자, 요 손가락으로 여기 다 잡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쳐도 요 소리만 나죠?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얘로, 아, 여기 upstroke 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이런 식입니다. 네, 저도 약, 해보지 않아서 이거 연습할 때는 약간, 이게 이 곡을 할 때는 약간 이 부분에서 연습이 필요하더라고요. 노래하면서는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자, 어려, 약간 처음엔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 mute, mute만, 이 mute만 잘 해주시고 이 손가락 다시 할 때는 육 번 줄을 얘로 눌러주면서 일 번 손가락을 눌러주면서 하면서 나머지 mute. 그럼 이렇게 식으로 육 번 줄 소리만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 가슴 속은 답답해졌어. 내 삶을 막은 것은 나 이내 나 여기서 둘, 셋 하면서 natural harmonics가 들어가죠. 내 막은 것은 나 이내 일에 대한 두려움 이런 식인데 여기서 이제 미만 쳐 여기서 한 번에 끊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십일 프렛, 원래 십이 번 fret인데 이제 capo를 꼈으니까 십삼 번 fret이죠 원래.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점 두 개 있는 쪽 다음 다음 그래서 여기서 놓으면 여기 살짝 쳐보시면 살짝만 대고 쳐보시면 이런 식으로 harmonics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두 줄, 일 번 줄, 이 번 줄만 이용해서 가볍게 치면서 놔주시는 거죠. 잉 하고 울리게. 이걸 손을 안 떼면 이렇게, 이렇게 멈춰버리죠. 둘, 셋 하고서 다시 아, 반복됐던 기나긴 날 속에 버려진 내 자신을 본 후 나는 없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죠. 내일조차 없었어 갔죠. 그럼 내게 E 마이너 점점 내게 점점 내게 점점 내게 점점점 크게 더해가 그 다음에 G, G는 삼 번 fret, 그 다음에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사. 이 사회. 자, 이 사회를 삼, 천천히. 빰바, 아빠, 빰바, 아빠, 빰바밤.
그래서 내게 점점점 크게 더해갔던 일상을 E 마이너 마침내 증오가 됐어. 진실들은 사라졌어 끝에서. 여기서 약간 이게 있는데, 자, 마침내 증오가 됐어 진실들은 됐어, 이런 식으로 자, 혀 끝에서 하면서, 자, 마침내 증오가 됐어 진실들은 사라졌어 혀 끝에서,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점점 크게 더해갔던 일상을 마침내 증오가 됐어 진실들은 이런 식입니다. 마침내 증오가 됐어 진실, 이런 식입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문서화된 음표로 표시하기에는 제 능력이 아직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You must come back home 할 땐 B. B는 자, 여기서 아까 그 혀 끝에서 할 때는 혀 끝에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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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래서 G 플랫, G, 뭐 A 플랫, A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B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F랑 같은 자, 손 모양으로 칠 번 플랫. You must, you must come back. 자, 결국 딴, 둘, 셋, 딴, 둘, 셋, 딴, 둘, 이건데 이런 식이죠. You must come back home. 여긴 여기서는 끊지 않아요. You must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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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up, down, up, up, down. 자, 이런 식이죠. You must come back home. 다시 거칠은 인생 속에 come back home. 따뜻하다. You must come back. 다른 완성하겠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 있죠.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You must come back home. 따뜻한 You Come back home. 멋진 인생 속에 come back home. You must come back home. 나를 완성하겠어. 이런 식으로 빰빰빰빰빰빰 하고선 다시 그대로 내려왔다가 뭐 많이 내려 내려왔다가 다시 B로 올라갑니다. 아직 우리 점. 자, down, down, up, up, down. 이런 식. 아직 우리 점 이런 식입니다. 아직 우리 up, 아니 아직 우리 up, up, up. 그죠? 한 플랫씩 내려가는 거예요. 아직 우리 하고 다시 G 세 번째가 괜찮은 미래가 있, 괜찮은 미래. 자, 움직일 때 올라가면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이런 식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점, 괜찮은 미래가 있, 이런 식이죠. 그래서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아직 우린 젊기에 하면서 여기는 좀 달라요. 아직 우린 젊기에 오예 어 컴백 이런 식이죠. 아직 우리 오예 오예 이런 식입니다. G A A A A B B. 자, 이런 식입니다. 약간 까다롭고 제가 이런 것들을 이제 리듬 같은 것들을 음표로 표시해서 안내를 해드리면 굉장히 좋을 텐데, 음, 뭐 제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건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서 약간 까다로울 수 있는 strum, 그리고 전체가 다 하이 코드이기 때문에 어, 초보자분들은 도전하시기 좀 어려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들고요. Strum이 이제 빰빰빰 빰빰빰 플랫 이동이 빨라서 이 부분도 약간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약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번 고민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겁게 연주하시기 바랍니다.